새로운 아침이 밝았다. 어느새 이곳 농장의 서열 이 위 자리에 오른 놀부는 오늘도 당당한 걸음걸이로 하루를 시작한다. 하지만 이에 질세라 제리는 놀부보다 더 큰 목소리로 목청껏 소리를 지른다. 한때 왕추가 살아있을 땐 제리는 나름 암탉도 많이 거느리고 깃털도 멋있었는데 요즘 녀석에게서 예전의 영광을 다시 보긴 어려울 것 같다. 오늘은 코코가 주저앉은 지 오 일째 되는 날이다. 하지만 코코의 병세는 아직까지 달라진 게 없다. 더 좋아지지도 더 나빠지지도 않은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이다. 아이러니하게도 사료 먹는 모습만 지켜보면 아픈 달걀하고는 전혀 생각이 들지 않는다. 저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녀석이 벌떡 일어서서 돌아다니는 상상을 해본다. 오늘은 웬일로 아침부터 귀하신 몸을 만났다. 요즘 워낙 바빠서 간식 먹으러도 잘 안 오는 포도. 그런 포도를 위해 아침부터 닭가슴살을 주었다. 코두에게만 따로 줄 수 없어서 앵두에게도 닭가슴살을 주었다. 똑같은 양을 나눠줬지만 앵두가 다 먹어치울 동안 포도는 아직 시작도 못했다. 그리고 포도가 이제 본격적으로 먹으려고 하면 앵두는 설거지를 시작한다. 두 녀석의 식습관은 어릴 때부터 그랬다. 포도는 늘 점잖은 신사처럼 품위 있게 천천히 먹었고 앵두는 조금이라도 더 먹으려고 개걸스럽게 먹었다. 설거지를 마친 앵두가 포도의 닭가슴살을 넘보기 시작한다.
응.
농장에는 식탐이 유독 심한 세 마리가 있는데 그레이와 놀부 그리고 앵두가 되겠다. 인간 사회에서도 권력욕이 높은 사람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높은 지위를 차지하듯 동물사회도 마찬가지다.
앵두 그만.
한때 고양이들 중에서 가장 서열이 낮았던 앵두는 왕성한 식욕처럼 현재 서열 일 위 고양이가 되었다. 왕바리도 포도도 모두 앵두의 적수가 되지 못한다. 식탁 예절을 잘못 가르친 내 탓이기도 하지만 앵두의 식탐은 하늘을 찌른다. 포도가 좀 빨리 먹어치우면 되는데 맛을 음미하느라 정신이 없는 포도는 아무 생각이 없는 듯하다. 어쩔 수 없이 포도가 다 먹을 때까지 내가 앵두를 막아야 한다. 앵두는 좀처럼 포기를 모르고 계속해서 들이대지만 포도에게 조금이라도 더 간식을 먹이기 위해 나도 어쩔 수 없다.
나의 집요한 방해로 포도는 마지막 한 점까지 다 먹을 수 있게 되었고 앵두는 아쉬운 듯 쳐다본다. 결국 앵두는 포도가 떠난 뒤 설거지를 대신 해준다. 농장 제초 작업 때문에 한동안 못했던 등산을 다시 시작했다. 농장 인근에 있는 야산에 조금만 올라가면 사람이 거의 다니지 않는 한적한 등산로가 있다. 매일 왕복 두 시간씩 하다 보니 무엇보다 다리가 엄청 튼튼해지는 것 같다. 그리고 내가 매일 등산을 하게 되는 이유 중 하나는 산을 약간 올라가서 만나게 되는 강아지 한 마리 때문이다. 온몸으로 나를 반겨주는 이 녀석을 처음 만났을 때 나는 이 녀석이 주인에게서 버려진 유기견인 줄 알았다. 요즘 산에다 이렇게 개를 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녀석의 목에 목줄이 없어서이다. 하지만 다행히도 녀석은 주인이 있는 강아지였다. 아마도 좋은 주인을 만나 어려서부터 사람을 잘 따르는 사회성이 좋은 개로 성장한 것 같다. 자주 만나는 녀석에게 나는 덕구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. 덕구와 나는 서로 같은 목적으로 함께 길을 걷는다. 나는 덕구가 있어서 산행이 심심하지 않고 덕구는 나와 함께 즐거운 산책을 한다. 산 아래쪽에 덕구의 집이 있다. 아쉽지만 우린 이곳에서 각자의 갈 길을 간다. 오늘 밤은 코코가 발병해서 아야누운 지 오 일째 되는 날이다. 사료도 잘 먹고 물도 잘 먹는 코코의 모습을 보며 나는 내가 하는 치료가 잘 되고 있다고 생각했다. 그때 내가 내린 진단은 스트레스에 의한 장염이 아닐까 추측했다. 그날 밤 코코가 아프다는 영상을 올렸었고 많은 분들이 코코의 쾌유를 빌어주셨다. 그런데 다음날 코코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다. 간밤에 안녕이라더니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싶었다. 그동안 거동을 못할 뿐 사료와 물을 잘 먹었는데 이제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. 죽기 직전에 대부분의 닭들이 보이는 마지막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다. 그런데 그때 어젯밤 영상을 보신 시청자 한 분이 대구에서 조류를 진료해준다는 동물병원 이름을 알려준 게 생각났다. 그 병원에 전화를 해봤더니 다행히 닭도 진료해준다고 했고 나는 너무 늦었을지도 모르지만 시도해보기로 했다.
동물병원에 와서 진료해보니 녀석의 정확한 병명은 기아디아라는 기생충 감염에 의한 장염이라는 병이다. 몸 상태는 더욱더 안 좋아져 거의 죽기 직전의 상태까지 갔다. 내가 그동안 분기에 한 번씩 기생충약을 먹였는데 이 녀석은 그 약으로 예방이 안 되는 종류의 기생충이라고 한다. 이제 정확한 병명을 알았고 치료 방법도 알았는데 기력을 소진한 녀석이 과연 잘 버텨줄 수 있을까? 수의사도 코코의 상태가 워낙 안 좋아 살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다고 한다. 병원 진료를 마치고 농장으로 돌아왔다. 이제부터 코코가 살 수 있느냐 여부는 하늘에 달렸다. 하지만 나는 최선을 다해볼 생각이다. 코코에게 하루에 두 번 기생충약을 먹이고 하루 종일 전해질을 먹여야 한다. 수의사는 영양제와 설탕을 물에 탄 전해질을 세네 시간에 한 번씩 먹이는 게 좋다고 하셨는데 나는 한 시간 간격으로 먹여볼 생각이다. 그래서 오늘은 농장을 떠나지 않고 밤새 녀석의 곁을 지켜야 할 것 같다. 나는 최대한 많은 양의 물을 먹이고 싶지만 의식이 없는 코코는 쉽게 물을 마시지 못한다. 수의사는 아마도 오늘 밤이 코코의 생사를 결정짓는 중요한 밤이 될 거라 하셨다. 과연 코코는 이 힘든 고비를 이겨낼 수 있을까?